샬롬, 안녕하세요. 박가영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너무나 쌩얼이라서 이모지로 인사드립니다. 지금은 토요일 저녁이고요. 내일 교회를 못 가게 되었습니다. 아, 제 룸메이트가 코로나 확진을 받았어요. 그리고 같이 식사했던 전도사님이 확진을 받으신 거예요. 급하게 코로나 검사를 받아봤는데 다행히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제가 잠복기일까봐 제가 섬기고 있는 유치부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음, 교회 측에서 한 주 쉬는 것을 권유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만 쉬기로 했습니다. 아, 벌써 우리 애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저희 아이들이 음, 건강해야 하기 때문에 어, 한 주 꾹 참고 다음 주에 아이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구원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볼 때 되게 단순한 결과라고 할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유치부 예배가 시작되는데 아, 긴장되네요. 벌써 선생님들이 연락 주셔서 잘 준비하고 계셔가지고 저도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귀여워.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해. <laughs> 모르겠다. 주님에게는 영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 아, 귀여워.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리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찬양해. 아, 이뻐.